첫째날 성덕의 모델인 도움이신 마리아 마리아의 마드레 성모님은 우리가 성덕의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어머니이자 스승이십니다. 간단하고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 부르심에서 차이점을 만드는 것은 진정한 헌신에서 오는 한발더 나감에 있습니다. 즉, 하느님과 이웃 사랑 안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도록 자극하는 성모님과 효과적이고 정의 담긴 사랑의 교류에서 오는 헌신입니다. 마리아는 가장 성스러운 완벽한 perfecto, 모델입니다. Carissimi membri della nostra famiglia salesiana, carissimi giovani. 사랑하는 살레시오 가족 단체 및 젊은이 여러분 도움이신 마리아께 드리는 이 구일기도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거룩함의 비결 즉 마리아의 비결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비밀은 접근이 불가능하거나 소수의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일상적인 활동 인생의 가장 평범한 일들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성령님과 성모님께 직접 요청할 수 있는 선물이자 은총입니다. Ebbene <목소리> sì, Dio desidera che tutti noi che tu e anche tu diventi santo. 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이 거룩해지고, 이 세상에서 생명의 충만함을 얻고, 영원토록 그분 곁에서 영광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성덕이란 소수의 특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보편적인 부르심이자 성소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모든 생각, 모든 말, 모든 행동, 모든 고통, 모든 열망이 반드시 하느님을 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Verso Dio. E non c'è motivo di temere. Se permetterai a Dio di abitare in te in ciascuno di noi 하느님이 여러분 안에 머무시게 허용한다면, 그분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을 성덕의 걸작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성덕의 길은 우리에게 마음의 겸손, 끊임없는 기도, 자기 포기, 하느님 섭리에 대한 신뢰, 하느님 뜻에 순종을 요구하는 예수님의 복음으로 대별됩니다. 에업베딘사아에 노시 드라 타 그것은 자발적인 노력이나 자기 완성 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신뢰로 하느님의 은총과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에피 도차 에 페르사리 퀘스트 에센티아레트로바르 마리아, 에 마리아. 그러기 위해서는 마리아를 찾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 거룩한 성덕에 먼 길을 인도하고 동반하시는 분은 바로 성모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거룩함에 대해 갈망하기를 주저하지 마세요 하느님 은총의 마음을 열고 그분 사랑이 여러분을 비전해도록 하며 도움이신 마리아의 모성적인 전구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세요 이 구일기도가 우리에게 깊은 성찰과 진정한 회심의 시간이 되기를, 그래서 성덕의 길을 자신있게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Di profonda riflessione e di sincera conversione, affinché possiamo camminare con sicurezza sulla strada della santità. 제레시타 페레티 나시 9 1939, 84레타페레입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84년 전인 1939년 8월 9일 이곳 라플라타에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지금 라플라타의 도우미신 마리아 학교 내 아름다운 경당에 있습니다. 제 꿈에 대해 말씀드리기 위해 모든 것이 시작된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릴게요. 돈 보습고가 꿈을 꾸고 그의 위대한 꿈에서 다른 꿈들이 탄생한 것은 사실이지만 돈 보습고보다 먼저 꿈을 꾸시고 여러분, 모두를 하나하나 생각한 분이 계셨으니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이미 14살이었던 초등학교 4학년 때 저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말했어요. 저는 4, 5학년을 마치고 졸업한 후가사대 베르날에 들어갔는데 여기서 제가 정말 사랑했던 베아트리스 로드리게스 수녀를 만났고 그 수녀님은 우리를 돌봐주고 좋은 권고와 미래지향적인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수녀님처럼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제 꿈은 수녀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라고요 수녀가 되고 싶니 라고 물었죠 저도 수녀님처럼 되고 싶다고 했죠. 그러자 수녀님은 어머니를 불러 우리가 들어온 바로 그문 앞에서 말씀하셨어요. 62년 전에도 있었던 바로 그 벤치에서 말입니다. 어머니에게 제가 수녀가 되고 싶어 한다고 말했을 때 제가 살레시오 수녀가 되고 싶다고 말했을 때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내가 자라서 나 때문에 불행해졌다고 나를 비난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장담하건대 너는 다른 사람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기 때문에 한달 후에 돌아올 것이다 그러곤 돌아서 가셨습니다 페론의 시대가 한창이던 1955년 12월 7일 저는 이렇게 가족과 작별을 고했습니다 제 꿈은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살레시오의 수녀가 되는 동안에도 또 다른 꿈이 있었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고자 하는 영성이 저와 잘 맞지 않는다고 느꼈어요. 저는 기도하지만, 돈 보스코는 일 또한 기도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항상 큰 열정과 많은 사랑을 가지고 열심히 일했지만, 영성의 관점에서 줄타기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치 꿈이 점점 더 선명하게 다가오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싶었고 살레시오의 수녀로서 영적으로도 발전하고 싶었죠. 저는 육체적인 것은 모두 지나가고 쓸모 없다는 영성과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육체와 영혼을 분리하는 사람들을 죽은 사람 훼손된 사람, 병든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영성 덕분에 제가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을 그분, 즉 하느님께 드렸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끝까지 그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제가 하는 모든 일, 심지어 어머니를 홀로 남겨둔 것도, 저처럼 공부한 것도, 모든 여행. 비정 수업 제 자신에게 주는 모든 사랑도 그가 아니었다면 의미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느님께 충실하겠다는 첫 입맞춤을 드리지 않았다면 이 모든 것을 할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62년 전 저는 첫 서원을 했습니다. 제게는 힘들었지만 젊은이들을 통해 제 인생 전체를 하느님께 바치는 것이 행복하기 때문에 어쨌든 그 길을 또 선택할 것입니다. 저는 하느님의 부르심에 동참하여 청소년들, 특히 청년들과 함께 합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를 다시 선택할 것입니다. 아이들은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잘 받아들입니다. 아닌 것 같지만 그렇습니다. 관심을 보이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한다면 그들에게 관심을 보인다면 그들은 꽃처럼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자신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과 느끼는 모든 것을 말하고 당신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사실 저는 그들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기 때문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은어도 가끔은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 물어봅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그들을 따라잡으면 놀라면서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제가 가진 좋은 전략이죠. 오늘 제 꿈은 제 평생을 바친 예수님께 끝까지 충실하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여인이자 예수의 첫 번째 제자이신 동정녀 마리아요. 마음의 고요함 속에서 성령을 덮으신 이요 하느님의 은총을 입으셨고 구세주를 태중에 잉태하셨나이다. 성덕을 향한 여정이 보편적인 부르심이며 모든 사람이 응답하도록 초대되었음을 알게 하소서. 저희 마음을 하느님 은총을 향해 열어주시며 우리의 생각, 의욕, 일상적인 행동이 모두 하느님을 향하게 해 주소서.